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팔월 십육일이고요. 아, 지금 현재 시간은 에, 오전 보자 다섯 시 사십 분이네요. 사십 분. 다섯 시 사십 분. 저는 지금 여기 송탄, 어, 송탄 물류 창고 이제 막 도착해 가지고 영상 열었습니다. 복덩이요, 지금 물류 창고 입구 여기 한 대 개우 댈 자리 있어 갖고 지금 대놨는데, 입구인데 경비 어르신 물어보니까 여섯 시부터 입차시킨다네요. 여기 가끔 한 번씩 오는 데인데 아시죠? 아디다스. 컨테이너 차들 저 앞에도 한 대 대져 있고 지금 쭉쭉쭉 대져 있는데 저 차들 못 들어가고 지금 대가 있는 것 같아요. 복덩아 좀 기다리자. 아이고 이제 한, 한 이십 분만 기다리면 되네. 어제, 어제 그, 저 작업했지. 천안. 이 앞에 영상, 이 앞에 영상에서 보셨듯이 천안에서 작업해갖고 일찍 출발했잖아요. 아홉 시 한 반쯤 돼가 출발해갖고 아, 딱 내려가는데 차가 얼마나 밀리는지. 마지막 휴가, 마지막 휴가 이제 그거 한다고 그러는지 막 차가 얼마나 내려가는 차가 밀리는지. 가다가 쉬다가 밀리다 가다가 이거 허치선 하차하고 이거 상차하고 나니까 일곱 시 넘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올라오다가 건천휴게소에서 자고, 건천휴게소 오니까 아홉 시, 아홉 시쯤 됐나? 그래서 자고 한 시 돼서 일어나갖고, 한 시 돼서 일어나갖고 좀 싹 씻고, 복덩이도 앞에 유리 좀 닦고 싹 씻고, 그래가 계속 낙동강 구미 와서 기름 넣고 그래가 계속 올라왔습니다. 잠도 안 오고 컨디션 좋습니다. 여기 아홉 시 반착인데, 아홉 시 반차가 이게 첫 번째 차인지 두 번째 파스 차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세 대씩 대놓고 작업을 하던데 첫 번째 파스겠죠. 아홉 시 반이면은.
하여튼 또 내일, 오늘 금요일이라 빨리 하고 들어가야 뭐 한 발이 차고 내려갈 낀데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아씨, 복덩이 자살특공대 좀 닦아야 되겠네. 해 뜨기 전에 자살특공대 막 붙어갖고 물 지 흘러내리고 막. 새벽에는 하여튼 자살특공대가 제일 많이 붙어요. 날 싹 셀 때 있잖아요. 어둠이 싹 이제 가시면 날 싹 셀 때 그때 자살특공대들이 제일 많이 붙어. 한번 닦겠습니다. 아, 그래도 날씨가 워낙 더워놓으니까 자살특공대들이 그렇게 많이는 안 붙어요. 지금 이제 좀 더 있으면 가을 되면 이제 본격적인 가을 되면 이제 엄청 또, 또 붙겠죠. 지금 날씨가 워낙 더워놓으니까 모기도 없고 모기 유충들이 살아나지를 못하는가 봐. 그건 좋긴 좋아. 아, 또 모기 때문에 밤에 자는데 또 애를 먹는데, 낙동강 구미에서 기름 넣으면서 싹 닦고 왔는데 또 막 붙었어. 이렇게 수시로 이렇게 싹싹싹 시간 날 때마다 닦아보면 잘 져요. 안 말라갖고. 물걸레는 항상 준비되어 있는 거고. <laughs> 아이고, 복덩이 씨. 아침에 세수 깔끔하게 하기 좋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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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제 한 십 분 남았어. 십 분 남아서 안에 들어가서 이제 딱 파킹 시켜놓고 출근할 때까지 한숨 딱 자면 되지. 잠이 오겠나, 근데. 아이고, 컨디션이 좋아갖고 뭐 잠도 안 옵니다. 일, 일 이래 하니까 씨, 뭐, 몸은 안 피곤해서 좋네. 아, 일 또 많을 때는 막 쫓아다닌다고 잠 두 시간 자고 막 잠 두 시간, 세 시간 자고 쫓아다닌다고 몸이 피곤해서. 그런데 <laughs> 이 일이 없으니까 돈벌이는 안 돼도 몸은 편해서 좋네. 어, 좋아, 좋아. 이, 이게 선사가 코스코 라인인데 배차실에서 반납지를 정확하게는 안, 안 불러주고 부곡 반납 예정 이래놨던데, 코스코 라인이 어디에 반납하는 거는데 대한통운에 반납하는가? 어, 부곡 반납돼야 되겠는데. 하하, 어지 복덩이 내려가다가 언양 그 언양 분기점 막 지나가고 싹 가는데 막 소나기가 저 멀리 보니까 막 한, 한 오백 미터 전방, 한 일 킬로미터 전방인가 보니까 막 소나기가 빡 쏟아지는 기라. 그래갖고 막 그 우측에 좀 넓은 데 노견이 있대요. 그 비상깜빡이 입고 버득 들어가 섰지. 그래가지고 비상깜빡이 이어놓고 이제 소나기 그 지나갈 때까지 기다렸다. 그래 거기서 한, 한 시간 동안 있다가 가니까 싹 말라붙대. 아유, 그래 통도사 휴게소 가 저녁 먹고 그래갔죠. 그 바람에 몽덩이 하나도 안 베렸습니다. 어, 소나기 또 맞아 놓으면 또 이것도 딱 나고 얼마나 또 새벽에 또 고생했겠습니까? 아, 카캐리야. 어, 여섯 시 다 됐는데 문 안 열어주네 아직. 야, 확실히 십오 일 넘어가니까 아침에 선선하네. 바람 자체가 틀리네. 확실히 밖에 있으니까 선선하니 좋네. 역시 절기는 못 속이네. 절기는. 오늘, 오늘 십육 일이니까 이제 이번 주만 지나면은 다음 주부터는 차에 잠자기 좋을 거예요. 아침 저녁으로. 문 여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laughs> 예. 아니, 이제, 시, 예, 예. 시간이 어중간해가, 내, 저, 잘 모르, 여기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자, 들어갑시다. 자, 복덩아, 들어가자. 이 들어가는데, 저 장부 적는 것 같던데. 아, 장부 들고 나오네. 킹, 킹, 킹미 어르신 장부 들고 나오네. 자, 딱, 그 각도 끊기네. 장부 적고. 예. 장부 적고. 아우, 첫 바다로 들어가는 기분. 와, 죽이네. 야도 널널한데 막 첫 바다로 딱 들어가는 기분. 이거, 이 기분 아시죠? <laughs> 근데 여기 시간대로 딱딱딱 해가지고 전화 와가지고 딱 들어가기 때문에 뭐 빨리 온다고 빨리 풀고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닌데, 자, 여기 저기 딱, 딱 박아 놓으면은 차선 딱 맞춰가지고 차선 딱 맞춰가 박아 놓으면은 이제 뒤쪽에 몇 번 창고에 딱 들어가라 하면은 딱 들어가면 돼요. 됐네. 됐네. 한 번에 딱 제대로 들어왔네. 딱 이래가 이제 담당자 나와가 실 확인하고 실 확인하고 문 딱 따가 있으면 문 딱 따가 있으면 저 뒤에 일, 이, 삼 번 세, 전에 세 대씩 풀고 하던데 오늘 몇 대씩 풀고 하는 건 모르지. 일, 이, 삼 번 중에 몇 번 덮고 되세요 하면 딱 되면은 이제 우리 할 일은 끝. 아씨, 됐네. 차선 제대로 잘 탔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자, 복동아, 이제 아홉 시까지 기다리자. 출근할 때까지. 한심 자야지 뭐. 밥, 밥 좀, 아침 좀 챙겨 먹고. 침대에, 침대에 좀 누웠습니다. 요 선풍기, 손 선풍기 요 딱, 딱 얼굴에 딱, 얼굴 밑에 요 딱 가슴 있는데 딱 비추도록 딱 틀어놓고, 딱 틀어놓고 요 너무 시원해. 이제 기온이 좀 내려가갖고 무시동 안 틀어도 선풍기만 틀어놔도 시원하게 누워있을 만하네. 아유, 한심 누워있다가 이제 잠들면 한심 깜빡 자야지. 사람은 담당자 나왔는 모양인데, 야, 씨, 내가, 내가 첫 순번이 아닌가 봐. <laughs> 아홉 시 반 차 첫 순번이 아닌가 봐. 야, 내는 뭐 신호가 없네. <laughs> 딴 차들 막 뒤에 차 대는 차도 있고 그런데 한번 나가볼까? 아이고 씨, 어찌되노? 누워있을 때마다. 아하, 차들이 이리 벌써 많이 들어와 가지고, 아이고 깜빡 잠들었는 모양이야. 차 많이 들어온지 몰랐네. 홈에 벌써 두 대, 두 대 대고, 아, 박스가 한 개 무너졌네.
지금 일곱 시, 일곱 시 사십 분이네. 와, 씨. 내가 여덟 시 사십 분인 줄 알았더만은 일곱 시 사십 분이네. 야, 이 첫 바다가 여덟 시부터 하는 모양이네. 야, 아, 이게, 저, 담당자 나와갖고 실 하긴 했는데, 자고 있어 놓으니까 일부러 안 깨맸는 모양이네. 그 저 차들, 첫 바다 차들 풀고, 이제 다 풀어가면은 또 나 다시 나와서 실 확인하고, 그럼 문 따면 된다네. 저, 저, 저 벤츠 저분이 잘 아시네. 저분이 이야기하네. 저분도 아홉 시 반 차인데 밖에 나와 있는 바람에 실 땄네. 내 이제 차, 차에 자고 있, 자고 있어 놓으니까 안 깨백구만. 아이고, 복덩아, 첫 차가 아니네. 아이고, 기다리자. 아이고, 밥 좀 챙겨 먹고 가자. 아이고, 깜빡 잠들었네. 그래도 개운하네요. 밥 좀 챙겨 먹고 기다려야지. 담당자 나와가지고 실 확인하고 문 따라 해가 문 땄습니다. 이제 전화 오면은 저 한 대 빠져나가면은 전화 오면은 그 홈에 대면 되겠네. 에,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십 분입니다. 아, 딱 아홉 시 반 되면 딱 들어가겠네. 보니까 시간상으로. 그죠? 복덩이 앞에 요 그늘이 제일 시원하네. 아, 딱 그늘 헤드가 딱 그늘을 딱 만들어주지. 야, 복덩 고맙다. <laughs> 담당자 전화 왔네요. 아홉 시 이십 분인데 저 사 번, 사 번 저 파란만 이 차, 이 차 빠지면 요 대라네. 지금 곧 빠진다네. 준비할까? 차를 저쪽으로 후진해 갖고 옮길까? 아이, 천천히 하지 마. 아이. 자, 일단 후진해 가지고 차를 옆으로 옮깁시다. 그렇게 넓은 게 아니라 갖고 차를 바짝 대놓으면은 나가기가 좀 그렇게, 그렇게 그렇네. 그죠? 일단은 후진 신경 써가 집중해야 되니까 후진하겠습니다. 파란만 이 차, 차 다 하고 이제 문 닫고 나가네요. 이, 이, 이게 되면 됩니다. 이 차 나가면은. 자, 이 차 나가면 차 댑시다. 개시. 아이고, 바로 대졌죠?
잘 되어졌네. 디시 디시. 좋아 좋아. 이제 하차할 때까지 기다립시다. 시간 좀 걸리니까 화장실 좀 갔다가 완전히 이제 또 전투 준비를 해놔야죠. <laughs> 걸레도 좀 빨고. 아, 아, 하차 다 됐네. 저 빨간 벨 삐 울리죠. 자, 출발합시다. 자, 무시동 에어컨 틀었는데 시동 걸리는 데는 이상 없고요. 저거 하차 다 되면 벨 울리는 거 저거는 완전히 미국 스타일, 아메리칸 스타일이죠. 미국 그 유튜브 보면은 냉동 창고 같은데 딱 저런 식으로 되어 있더라고. 벨 딱 울리면 차 빼고. 좋아요, 좋아요. 자, 일단 문 닫고 오겠습니다. 아, 안에 깨끗하나 보자. 오, 깨끗하네. 됐어, 됐어. 이 부곡 대한통운 반납이거든. 깨끗해야 돼. 자, 문 닫고 출발합니다. 출발. 현재 시간은 열 시 오십일 분. 자, 오십일 킬로미터 열한 시 삼십칠 분 도착 예정. 자, 출발합시다. 크게 좌측으로 해가지고 우측으로 크게 돌아야 나갈 수 있겠는데요. 게이트 널찍하게 잘 해놨네. 좋아요, 좋아요. 차단기 딱 올라가고. 감사합니다. 자, 송탄 톨게이트 올려가지고 평택 제천 고속도로 타고 제천 방향으로 가다가 안성 분기점에서 경부고속도로 타고 신갈 분기점 가가지고 신갈 분기점에서 영동고속도로 갈아타고 인천 방향으로 가다가 부곡 아이씨로 내리깁니다. 자, 송탄 아이씨 우회전합니다.
송탄 톨게이트 화물 하이패스 진입합니다. 와, 어쩐 일로 광교터널 입구가 이렇게 빵 뚫린노. 호호호호호. 오, 신기하네. 호호호. 네, 부곡 아이씨 왔습니다. 아이고, 요 영동고속도로는 차 하나도 안 밀리고 빵 뚫히고 왔습니다. 호호호. 좋아요, 좋아요. 부곡 톨게이트 진출. 잘하면은 검사는 맞겠는데, 열한 시 사십 분 도착 예정인데, 근데 차가 밀리 있으면 안 되고요. 차가 한 대도 없으면은 가능은 하겠죠. 마음 비었습니다. 오전에 반납하는 거. 네, 의왕 아이씨디 일 기지 게이트 진입. 오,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아요. 조용하네요. 이 시간에 오면 좀 복잡, 복잡한데. 대한통운 반납하는 거 전에 영상 안 찍었나? 반납하는 거 영상 한번 찍을까요? 대한통운, 부곡 대한통운 반납하는 방법 해가지고. 대한통운은 검사부터 하고, 검사장에 가지고 검사부터 하고 사인을 받아가지고 그 용지에, 반출 용지에 사인을 받아갖고 사무실에 담당자 찾아가갖고 하차증 받고 그래 야드에 내리면 됩니다. 대한통운 검사장은 여기 돌아가지고 야드 중간쯤에 있어요. 와, 차가 앞에 두 대 있네. 이 검사할 차들 맞지? 맞네. 야, 잘하면 오전에 검사가 되겠는데? 오, 검사, 검사 아저씨 저 검사하고 있네. 어, 오전에 되겠어요. 오, 요 검사 형님이 바로 딱 와서 걸어와서 해주네. 빨리 해라고. 그래가지고 어, 이거 아디다스 거 전부 물청소 하는 컨테이너 막 흙이 묻어 엉망이던데 이거는 깨끗하네 하면서 어, 사운드로 빨리 가서 내리세요 이러네. 어, 아다리 아다리. 자, 여기서 검사 받고 어, 삥 돌아갖고 저 사무실 앞에 차 대놓고 사무실에 가서 하차증 받고 다시 돌아오면 야드로 다시 돌아와서 이제 요 위치에 내리면 됩니다. 근데 요 장비 아저씨 밥 먹으러 갔나? 장비 아저씨 내렸네. 밥 먹으러 갔나 보네.
차를 여기 이렇게 대고 사무실 가서 하차증 버뜩 받읍시다. 잘하면 시간이 되겠는데. 어, 버뜩 뛰어가서 하차증 받았습니다. 하차증 받았는데 장비는 식사하러 갔는가 봐. 그러면 저 뒤에 대놓고 그래도 이제 밥 먹으러 가야죠. 원래 빙 돌아가고 다시 와야 되는데 지금 점심시간 장비 안 움직이니까 후진해 가지고 그냥 대충 중간쯤에 대놔보면 돼. <laughs> 그래야 점심 먹고 야드맨 형님 나오면은 딱 종이 주고 위치 찾아가 내리면 되니까. 여기 어디에 내리지 싶은데, 아, 이건 스탠다드고, 스탠다드고. 일단은 여기, 여기 이 정도, 이 정도. 이것도, 이것도 씨오에스네. 이것도 내 거하고 똑같은 거네. 여기 내릴 수도 있겠네. 자, 이제 대놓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살살 걸어가서 저 부산간에 가서 밥 먹고 오죠. 뭐. 깜빡 잊어비기 전에 콘 끌어놓고 가요. 검사 막 바쁘게 한다고 콘도 안 끌었어. 막 문, 컨테이너 문 따주기 바빠가지고 버득 검사해 주더라고. 사운드 S, S 사운드. 자, 콘 네 개 다 끌었고요. 자, 복동아 좀 쉬고 있어라. 밥 좀 먹고 올게. 살살 걸어가서. 조금 걸어야 돼요. <laughs> 시간 충분하니까. 이야, 스카니아 도색 끝내주네. 완전히 바람 물결. 좋아요, 좋아요. 식당 앞에 왔습니다. 아하, 확인해 주세요. 사람 많네. 자, 밥 하겠습니다. 밥 가져왔어요. 아, 오늘 김치, 김, 김치, 이게 뭐라노? 찌개도 아니고 김치볶음이가. 김치볶음이가. 오뎅하고 오이 무침, 냉국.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냉수가 최고네. 냉수가 최고라.
이한이 내려와야 되는 소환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갑시다. 아, 맛있게 잘 먹. 아, 빨리 복등이한테 가서 에어컨 좀 틀고 앉아 있어야지. 어, 덥다. 식당에 에어컨이 큰 게 있어도 열기 때문에 그런지 별로 안 시원하네. 야드에 수입차들 쫙 서가 있죠. <laughs> 아이고 복등아, 뜨거운데 잘 쉬고 있나? 아이고, 고생한다. 시동 걸고 에어컨 좀 틀자. 아이, 덥다. 현재 시계는 열두 시 이십오 분인데요. 한 시까지 아, 좀 쉬겠습니다. 아, 한 시 아직 안 됐는데 장비 기사님 와가지고 내려주네요. 와, 한 시 십 분 전인데. 예, 고맙습니다. 오, 지금 열두 시 오십 분 조금 지났죠. 어, 자, 이렇게 해서 어, 송탄 물류창고 수입 하차 마치고 빈통 반납까지 마쳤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자, 여러분 어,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저는 어, 이제 어, 수출 내려가는 오다 나오면 기다렸다가 받아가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하하.